음, 뭐냐, 비염들 플러스, 어, 내 마이크도 안 켜고 또 이야기하고, 비염 플러스, 어, 문자반들, 문자만 받잖아. 어, 그래서 좀 이야기도 해주고 하려고, 어, 오늘 원래는 안 하죠. 근데 열어준 거예요. 음, 이게 제 스타일이니까. 음, 그리고 도, 문자방은 동영상 같은 경우 내가 떠놓은 거 있죠? 어, 그거 하면 무조건 이거 뭐 더 가든가 말든가 필요 없어. 묵으면 장대. 이게 확률 게임이죠, 확률. 어, 구십구 퍼센트 확률로 일 퍼센트 먹든 이 퍼센트 먹든 먹으면 되니까 뭐 올라가든가 말든가 필요 없어. 먹으면 장대. 어. 음, 그것도 생각하시고, 그게 쌓이면 엄청난 수익이나. 어, 그리고 뭐 수익 매매나 또 뭐예요? 중장기 매매는 기다렸다가 시장이 지금 찌글찌글하잖아요, 여러분들. 어, 기다렸다 매매한 게 좋지. 음, 뭐 종가 매수도 있고 여러 가지 다 있어. 어, 근데 지금 시장이 거시기하기 때문에 뺑뺑이 종목만 준다라고 생각하면 돼. 제 말 이해되셨죠? 음. 음. 그리고 매수가 걸어놓고 맨 처음에 할지 모르면 일 퍼센트 됐든 이 퍼센트 됐든 이러고 걸어놓으면 돼. 어, 걸어놓으면 일 퍼센트일 때는, 일 퍼센트 이상일 때는 구십구 퍼센트 확률이야. 어마어마한 확률이죠. 어, 그게 쌓이면 그하고, 그리고 시작해갖고 급등할 때 있어. 경험 쌓일 거야. 어, 아무튼 급등주는 그렇게 생각하면 된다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음. 음.
음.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음. 그거 뭐냐, 비용들 이차전지 또 이야기 해줘야겠고, 어, 우리는 그냥 넘어간 스타일이 아니니까. 음, 이게 뭐냐, 이제 문자방 사람들한테 이제 이 톡 아, 문자 안 보낼 테니까 그 뭐죠? 어, 구독 그리고 좋아요 누르고 구독해야지 여러분들 그 내가 이렇게 방송할 때 알람 울릴 거 아니야. 음, 주말에는 쉬는 스타일인데 내가 주말은 좋으니까요. 어. 그리고 매일 시황 올려주죠? 밴드 이거 꼭 보고. 이거는 이제 내가 한 게 아니라 여러분 뉴스 긁어서 한 거고, 이해되셨죠? 어디가 내 거냐면 이쪽이야. 어, 이쪽이. 그 대신 여러분들이 이제 왜 어저께 그랬고 이거는 찾아갖고 준 거고, 어, 이거는 이제 내 의견을 쓴 거고. 이해되십니까? 어, 그럼 뭐 씨피아이 지수 나오고 어쩌고저쩌고 했는데 뭐라고 써 여러분들? 아직 열두 시 안 돼. 아니 지금 이제 해야겠다. <laughs> 예, 정오시황의 박해석입니다. 박해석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또 오랜만에 금요일날 어, 간만에 해줬죠. 문자방 플러스, 원래 문자방 이런 거 없는데 해주는 거죠. 이게 내 성격상이니까 보고 또 어떻게 하는지. 그 시황이 매일 올라가. 비온들도 보고 문자방도 보라고. 이게 밴드, 밴드에 박해석이 쳐야죠. 박해석 쳐갖고 여러분들 들어오면 되잖아. 가입해가 들어오면 되잖아. 어, 그 비온들도 할 수 있게끔. 이게 아까 좀 전에 이야기한 것처럼 어, 시황은 좀 이야기한 걸로, 이거, 이거는 이제 여러분들 어, 미국 시장 어찌고 저찌고 하고 두수 한 거, 이건 내 의견이 안 들어간 거예요. 어, 내 의견은 여기서부터 들어간 거죠. 그 대신 옛날에는 그냥 이런 것도 없었는데 이게 이제 어제 어, 어떻게 해서 거시기했고 했다는 이야기 나온 거고, 오늘 이제 미국 시장 선물로 동시 만기일 있죠? 어, 그리고 이차전지 들고 있는 분들 중장기로 보시는 분들 홀딩 구간 먼저 이야기해 주잖아 다. 어, 그 대신 뭐라고 그래?
이차에 없는 분은 조금 진전된 걸 보고 진입하면 좋을 듯 한다고 하잖아. 지금 당장 하라는 게 아니라. 그 말귀도 또 못 알아보면 안 되지. 됐죠? 어, 그리고 지금 시장 올라갈 때 간망, 이걸 먼저 예측한 거죠? 씨피아이 지수 좋게 나온지 알아. 어, 이게 씨피아이 지수가 오른 게 아니라 내려갔죠? 음, 근데 미국 시장 올랐어. 우리 야간 시장도 올랐어. 그래도 하지 말아 가잖아. 어, 그리고 지금 시장 낮은 이층 종목 보는 게 중장기 유리하다. 그럼 결론은 뭐예요? 이차전지도 지금 단기 악재 나왔지만 걱정하지 말라는 소리가 똑같은 거지. 그 대신 단기적으로 거시기 하니까 굳이 거시기 할 필요 없다는 거죠. 여기서 거시기는 모르면 패스하시고 <laughs> 선수들은 패턴 매매 하시면 되겠고, 패턴이 뭐예요? 여러분 두 달이나 거시기. 이게 이차전지부터 이야기합시다. 어, 이거는 오늘 급등주죠? 먹으면 팔아 그냥. 어, 여러분들한테 줬고 먹으면 팔고 나중에 이제 이런 매매도 있으니까 그거 알면 되겠고, 하나씩 하나씩 어, 배워간다고 생각하면 되고, 오늘 급등주 매매도 어찌됐든 수익이고, 또 이차전지 예를 들어서 뭐 엘지엔솔이 뭐 이상한 뉴스 나와갖고 빠졌잖아. 맞죠? 그러면 내가 이쪽에서 줬고 이쪽에도 줬고 이쪽에 줬는데 먹다가 지금 빠진 거잖아. 혹시 여러분들은 또 안 팔았을 거 아니에요. 중장기 본 사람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쪽에 산 사람들은 들어줄 때 좀 조절하는 거고, 이쪽에 들고 있는 사람은 그냥 홀딩. 또 마찬가지 내려온다. 굿이요. 내가 또 가격도 찍어줄게. 서비스 차원이요. 어, 이런 건 아, 원래 안 하는 건데. 음, 이게 잘해 여러분들. 어, 뭐냐, 내가 원하는 가격, 엘지엔솔이 내가 원하는 가격 여러분들이 사고 싶다면 삼십오만 원에서 삼십삼만 원 사이로 온다면 매매. 근데 내가 바로 먹고 싶다. 그러면 두 다리 모양. 제 말 이해되셨죠? 어, 두 다리 모양 나올 때 노려. 어, 그리고 손절 없어. 어, 이게 중장기로 온 사람은 손절이 없다는 거죠? 음, 이해되십니까? 그거 생각하시면 되겠고, 뭐 그것뿐만 아니라 어, 뭐냐, 이차전지 또 뭐야, 어디 있다냐, 이차전지. 어. 삼성 에스디아이도 마찬가지죠. 삼성 에스디아이도 마찬가지. 어, 내가 삼성 에스디아이 이쪽 올라갈 때 뭐라 했어? 나 안 한다겠죠? 삼성 에스디아이 이쪽에서 줬고 이쪽에 줬고 막 그랬잖아. 이쪽에선 파는 자리고, 맞지요? 그러면 이 삼성 에스디아이도 이쪽으로 내려올 때, 어, 이쪽으로 내려올 때 야는 이십오만 원 이하에서 이십만 원 사이, 이쪽이 좋아. 어, 이쪽이 좋다는 거 티 줬어잉? 어, 그리고 다 할 순 없잖아. 이차전지 결론. 어, 엘지엔솔이 단기적으로 여러분도 누수 받겠지만 이미 내가 누수도 읽어줬지만, 어, 포드랑 계약 취소 때문에 어, 어찌됐든 거시겠잖아요, 여러분들. 어, 흔들렸어. 그렇지만 나는 중장기로 좋게 본다. 왜? 변한 거 없으니까. 단기적으로 그럴 뿐이지. 그리고 계약 그게 많은 거죠. 그리고 하는 거 보고 여러분들 다음에 또 이런 거 안 줘. 나는 내 스타일 알죠? 어, 이런 거. 문자방도 들어오란 이유가 이제 그런 거 부분 이야기 해준 거고, 문자방은 글로 쓴 거는 한계가 있고 하니까, 음, 뭐 디테일 부분 이제 이런 거 이제 잘 안, 이야기 안 해줄 것이고, 어. 근데 이렇게 이야기 해준 거고, 시장은 여러분들 보면 지금 애매하죠? 어, 애매하고 나는 이거 육십일선 깬다고 이야기한 사람이고, 어, 그러니까 올라갈 때는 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해되십니까? 그리고 오늘, 어, 또 뭐 나오죠? 지표 하나 나오잖아. 피씨이 지표인가? 맞지요? 그것도 모르지 또. <laughs> 어, 도대체 아는 게 뭐 있어요, 여러분들은 도대체. 어? 피씨이 지표 나올 것 같은데? 오늘 나오나? 여기 있나? 저기 있나? 어디? 보고 또 보고 이야기해줘야지. 또 확실한 거. 음, 그죠? 피씨이 지표 나오죠? 어, 어찌됐든 나온가 여러분들 확인하고, 어찌됐든 여러분들 씨피아이 지수가 낮게 나오니까 시장이 긍정적이지만 시장은 여러분 갭상승해갖고 음봉 떨어지고 있으니까 그 점도 여러분들 생각하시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올라갈 때는 하지 말라는 거, 어, 올라갈 때 하지 말라는 거. 그리고 예를 들어서 내가 티비에 추천했던 한섬도 있죠. 한섬. 예를 들어서 이런 주식이 여러분들 주, 뭐냐 알에이치에 있다는 거죠. 어, 알에이치에 있다는 거지. 어, 내가 뭐 여러분들 뭐 알에이치 있는 종목, 뭐 유에 있는 종목 이야기했을 때 뭐 이외에 있는 종목들이 뭐 주도주들이 꺾인다는 게 아니라 그런 종목들이 더 유리하다고 이야기하는 거죠. 어, 그 점 생각하시고, 또 뭔 이야기 할까? 음, 원래 그냥 오늘은 여러분들 뭐 이차전지도 혹시나 그럴까봐. 그리고 또 하나 힌트. 방송에서 이차전지를 계속 좋게 이야기한다. 그러면 기다렸다 사. 이게 중장기로 나쁘다는 게 아니라 한 번 더 빠질 때 잡는 거야. 제 말 이해되셨죠? 어, 몰빵하는 게 아니라 막 비중 글러, 질러본 게 아니라. 왜? 사람들이 좋다면. 그러니까 나는 여러분 이차전지도 위에 있을 때는 올라갈 때 저점 대비 삼성에서 두 배 이상 올라갔잖아. 내 추천해갖고. 그때는 여러분 팔러 가잖아. 맞죠? 이게 또 사람들이 막 좋다 좋다 하면 이차전지 주도주가 아니잖아요. 이게 여러분들이 지금 보면 이제 올해 얼마 안 남았잖아. 어, 내년을 대비했을 때 내년에 나는 지금 올해 시장이 이 육십일선 안 깨도 나는 빠져본다 하잖아. 맞죠? 변동성이 있다는 소리요. 이게 아마 내년에는 개인들이 더 힘들 거예요. 왜? 올해 시장도 못 먹었는데 무엇을 어떻게 할 것이요? 맞나요? 올해 시장도 못 먹었던 사람이 과연 이천이십육 년도에 여러분들 올라, 신고가 가든 무엇을 하든 올라가도 급락해 불고 막 이런 일이 벌어질 건데 과연 벌까? 나는 못 벌 건다 보는데. 왜?
이천이십오 년도 바로미터 보면 알잖아. 어, 내가 한경 갔는데도 한경도 똑같더만. 타 방송국에서 똑같이 한경에서도 결론은 똑같이 물려있는 사람 많고 꼭지 있는 사람 많아. 내가 그랬죠. 예전에 그 이야기한 것처럼 시, 시장이 신고가를 가도 이 시장이 뭐 오천을 가고 만포를 간다 해도 개인들은 물린다고. 왜? 꼭지에 사니까 맨날. 분명히 여러분들한테 제가 이야기할 때 삼성전자, 이차전지, 그리고 자동차 어떻게 됐었죠? 그때 당시에는 유월 달에는 이쪽이었잖아. 이쪽에 이야기할 때는 여러분들 그거 가도 안 했어. 맞죠? 그때 주도주는 뭐 했어요, 여러분들? 지금도 주도주지만 조선, 뭐 원자력, 뭐냐, 방산주 이쪽이었잖아. 근데 여러분들이 수익이 지금 어느 쪽에 터졌어? 그쪽에 지금 내가 주도주에 훨씬 많이 터졌죠? 근데 이차전지도 왜 빠져? 악재 나와서 아니. 주도주가 아닌데 많이 올랐잖아. 그러면서 조정받는 타이밍에 여러분들 그런 뉴스가 나와본 거잖아요. 맞죠? 어, 그 점 꼭 기억하시고, 그리고 지금 패턴을 봐도 여러분들 조선주도 마찬가지고, 뭐 에이치디, 뭐 한국조선해양이야. 예를 들어서. 그러면 여러분들 이 종목들 보면 지금 흘러내리고 있지만 이런 종목들이 올라오지. 또 뭐 있더라? 예를 들어서 방산주야. 방산주는 L, 엘아이지 넥스원이야. 지금 패턴을 보라는 거야. 왜 내가 추격하지 말라는지. 엘아이지 넥스원도 여러분들 하느님 패턴에서 여러분들 지금 이렇게 흘러내려갖고 지금 쭉 빠졌다 올라오잖아. 이게 지금 구간은 이렇게 많이 내려온 놈들이 올라올 수 있는 구간에 오기 때문에, 이게 문자방도 내가 그러죠. 지금은 내가 안 주고 있잖아. 단타만 주고 뺑뺑이 좀 단타잖아. 어, 그것만 해도 여러분들 어쨌든 오 퍼센트도 먹고 어쨌든 십 퍼센트도 먹고 어쨌든 이 퍼센트도 먹고 어쨌든 일 퍼센트도 먹다 보면 뭐 헤비는 껌으로 나올 것이고. 근데 이렇게 하다가 내가 이제 타이밍 왔을 때 내가 원하는 타이밍에 나는, 나를 아는 사람들은 그러잖아. 나는 막 주는 게 아니라 원하는 타이밍 주거든. 그래야지 크게 먹을 거 아니야. 이렇게 돈단 말이에요. 그래서 시장이 여러분 빠지면 걱정할 필요 없고 어설프게 올라온 주식 하지 말라는 이유가 그거예요. 오늘 그래서 한화시스템이야. 야도 여러분들 보면 이러고 쭉 흘러내렸다가 올라온 거잖아. 느낌 알아요? 뭔 말인지. 그러니까 빠진 종목들은 돈단 소리요. 그래서 지금 구간 시장 자체가 결론은 이차전지도 아, 악재를 맞았지만 결론은 어느 정도 빠지면 또 올라가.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 지금 중장기로 본 사람들은 뭐 상관없다는 거고, 그거고 또 뭐예요? 알테오젠도 보면 어째 지금 본 패턴 오늘 올라간 틀을 보라는 거예요. 알테오젠도 보면 쭉 빠졌다가 여러분들 올라가지. 맞죠? 이게 여기서 여러분들 장대봉 맞을 때 어설프게 사버린 게 더 한 번 더 빼불잖아. <laughs> 맞죠? 기다렸다가 이쪽에 샀으면 여러분들 단타라도 나오잖아. 제 말 이해되십니까? 어, 거래 실리면서 장대봉으로, 장대봉으로 죽고 있는데 왜 사는 것이요?
제 말 이해되셨죠? 그리고 문자방은 지금 문자방 비온 플러스 문자방 어떻게 하라고 하라 해서 내가 한 거예요. 어, 그러니까 다음에 이제 구독해 놓으면 내가 이렇게 문자 안 날리겠죠? 문자방 사람들. 어, 혹시나 내가 하면, 그리고 좋은 시향, 그러니까 여러분들 정해져서 매일 밴드에 녹화, 뭐냐, 그 뭐냐, 시향이 올라가. 어, 그거 꼭 보고, 어, 그리고 문자방 같은 경우는 내가 줬을 때만 하면 되고 안 주면 놀면 돼. 이해되셨죠? 문자가 안 오면 그냥 놀면 돼. 어, 문자 주면 거시기 하는 거고. 그리고 아, 우리 대표가 중장기 종목을 안 준다. 그럼 시장이 좀 거시기 한 게 안 주고 있는 거예요. 줄 수는 있지. 줬는데 시장 안 좋아 더 빠지면 안 좋잖아. 중장기는 어차피 굳이 중장기 들고 있기 때문에 상관은 없지만 물려서 먹을 필요 없잖아. 맞지요? 어, 그리고 원래 매매는 뺑뺑이 종목, 그리고 스윙 종목, 시장 좋을 때 스윙 종목도 주겠지. 그리고 뭐야, 종가주도 주겠지. 시장이 좋으면. 어, 뭐 여러 가지 매매가 다 있어. 그리고 중장기 종목도 있고. 근데 내 지금은 뺑뺑이 종목만 주죠. 시장이 거시기 함께. <laughs> 제 말 이해되셔요? 어, 그거 꼭 기억하시고 잘 이따가 문자 보고 여러분 매매하면 되겠고, 비해온 분들은 그게 안 되지. 그게 안 되니까 여러분들한테 이야기해 준 거고. 근데 내가 준 종목도 다 올라갔는데도 수익 다 줬는데도 이렇게 해주잖아. 왜? 분명히 내가 또 그 말도 했잖아. 중장기로는 홀딩해도 되는, 될 수 있다 라고 이야기하기 때문에. 근데 저 밑에 산 사람들은 아직도 수익일 거예요. 맞죠? 근데 분명히 또 꼭지에 산 사람도 있을 거예요. 맨날 그럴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 어, 이미 이 차 전지에서 쫙 꼭대기에서 맨전도형, 어, 거기서 물린 사람들은 또 어째? 그냥 들고 있어야지. 예를 들어서 삼성 에스디아이인데 예를 들어서 이쪽에서 물렸어. 이게 여러분들 주식을 잘 하라는 거죠? 이쪽에 물렸으면 그냥 뭐해? 어째 홀딩해야지. 그리고 만약에 돈 있으면 많이 빠졌을 때 이쪽으로 내려올 때 사야지. 어설플 때 사는 게 아니라. 맞죠? 그리고 매번 지금 야, 문자방 같은 건 처음 들을 수 있기 때문에 이야기하는 건데, 지금 시장이 오천을 가려면 이건 내 기준이겠지? 근데 그렇게 해야지 가. 그렇게 해야지 개인들도 좋아. 시장이 내년에 더 가고 오천을 가고 뭐 이렇게 사람들이 생각한 처럼 가려면 주도주 섹터들은 죽으면 안 되고, 그들이 죽으면 안 돼. 이게 에이아이 거품론 이야기 나중에 그것 때문에 죽어. 끝나. 개폭락장 나와버려 여러분들 나중에. 그러니까 조심해야 돼. 어, 그래서 이티에프도 여러분들 인버스 되게 하라. 나는 인버스나 코덱스 내면은 여러분 추세가 바뀐다든가 했을 때 추세를 줄 거거든. 단타를 주는 게 아니라. 단타는 뭐 많이 있잖아. 뺑뺑이 종목도 있고. 근데 뭐 또 줘. 그런 것은. 어, 그렇게 생각하면 되겠고. 그래서 교육 받으란 거 기억하시고. 그리고 시장 자체가 만약에 이렇게 갈 때는 바닥에 있는 종목들이 가야 여러분들이 체감이 좋은 거야. 이게 여러분들 그거 생각하면 되겠지. 이거 하고 마무리할 건데, 이천이십사 년도 시장 간다 할 때 나는 아니다 할 때, 나는 개인들 피눈물 흘린다 할 때, 이거 이천이십삼 년도 먼저 이야기했어. 먼저 이야기했을 때 이천이십사 년도 사람들 막 시장 갈 때 나는 방송 그때 출연했을 때지. 방송 출연할 때 뭐라 했습니까?
올라가면 비중 축소하세요. 올라가면 하지 마세요. 이런 말만 계속 반복했던 사람이죠. 진짜로 죽어버렸지. 왜? 차별화장이었거든. 그걸 이천이십삼 년도에 알았기 때문에 근 거예요. 이게 만약에 지금도 마찬가지 이천이십육 년도에 차별화 나왔고 시장에 올라가 버린다. 그러면 반도체나 이런 것들이 막 삼성전자 이런 것들이 데리고 올라가 버리고 나머지들이 안 데리고 가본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피곤한 장이 돼버려요. 제 말 이해되셨죠? 그러면 초보들은 하지 못하지만 매매를 해갖고 그거밖에 못 는 거고, 그 대신 이차전지 이런 바닥에 있는 종목을 산다면 나중에 시장이 개폭락 나와도 그들이 더 빠진다 해도 나중에 돌 수 있다는 거, 이거 내가 예전에 이야기했으니까 그 점 꼭 기억하시고, 시장이 좋게 여러분들 개인들을 데리고 가려면 바닥에 있는 종목까지 데리고 가면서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이 장이 이로 갔을 때 이차전지랑 올라갔었지, 이차전지 더블 갔었잖아. 그러니까 시장이 사천까지 간 거야. 기억했죠? 이, 뭔 말인지? 그거를 핵심을 기억해야 돼. 나머지는 이제 내가 이야기할 거니까 이제 잘 들어야지. 어, 난 다 이야기해 준 거야. 음. 종훈 씨야, 오늘 특별하게 했고 문자방 이야기도 다 해줬고 했기 때문에 여기까지 마무리할까 합니다. 주말 잘 쉬시고 어, 월요일날 정오의 시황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